그 중수의 내용과 규모는 확실치 않고 다만 불국지 석굴이라고 한 것을 보아 엉뚱한 소리 하고 있습니다. 앞에 전각 세우고 그 장인들 불러서 대들보 다듬고 그 대들보 올리는 노래를 부르고 그 내용을 이런 식으로 왜곡 은폐합니다. 증거가 없나요? 이 기와장들이 다 뭔가요, 이게? 여기 집이 없었으면은 이런 출토된 기면화 이게 나올 리가 없죠. 이런 기와 시대를 계속 신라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아마 수십 차례 지붕을 새로 했을 텐데 계속 시대별로 나옵니다. 근데 이것들을 재밌는 건 어떤 분은 젊은 친구인데 그 친구는 굉장히 나이도 젊은데 기와들 소개하면서 뒤에 김연아 사진은 소개하지 않습니다. 일부러 뺍니다. 참 목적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건 저 정이거든요. 돌 다듬는 이건 못이고 그 석가래 같은 게 굵으니까 그때 연정이라고 해서 긴 이런 것도 쓰죠. 이런 게 나왔는데 이걸 굳이 뭐라고 하느냐. 조각용 섬세한 부분을 다듬기 위한 조각용 못이랍니다. <laughs> 세상에. 그래서 못 전시회에 나왔던 사진 일부러 이렇게 같이 비교를 했습니다. 지풀생활사 박물관에서 10년 전에 못 전시한 적이 있습니다. 똑같은 거 확인하기 위해서. 굳이 이렇게 증거가 있어도 없다고 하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석굴암이 없어지길 바라는 것 같습니다. 여기 지도에도 또 지도도 시비가 됐는데요. 이 심해서 죄송한데 이 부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고. 너무 약간 더 뒤로. 앞으로 더 앞으로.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제가 그런데 보면 저기 그 맑은 모양으로 석굴암을 처리하고 있거든요. 이걸 보고 석굴암의 앞에 전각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건 지도입니다. 지도. 지도는 석굴사원임을 드러내기 위해서 맑은 모양의 그 소위 이제 돔 지붕에 대해서 그 당시 분들이 굉장히 신기했는데 그걸 표시하는 거거든요. 이런 데 보면 절 같은 것도 탑 하나로, 관청도 건물 하나로 표시하는 거거든요. 가장 특징적인 어떤 부분을 표시하는 건데 그걸 사실화처럼 여기 없으니까 집이 없었다 이렇게 논리를 끌고 갑니다.
광창, 그 많은 분들이 좋아한 광창, 저도 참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 돌을 가지고 광창의 부재다 이렇게 처음에 말씀을 시작했습니다. 이 부분에 있었다는 거죠. 근데 지금 보시겠지만 이 앞부분에 흙이 이게 한 5m씩 덮여 있었거든요. 광창을 낼 수가 없습니다. 여기 광창이 요 기둥 위에 있을 때니까 이 앞에 튀어나와 있는 동틀도까지 감싸면서 흙이 있었고 이 앞에 전각이 없다고 쳐도 광창을 시공할 수가 없습니다. 각도 위치도 맞지 않죠. 자기들이 말하는 대로 밑에서부터 이 아침 첫 햇살을 받으려면은 광창이 아래쪽에 있어야 하는데 본존불 위 이쪽에 있거든요. 지금 희미한데 이 부분이 광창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저기 중턱에 중천에 이르러서 햇살이 들어올까 말까죠. 그래서 실제로 신라역사과학관에서 한번 해봤습니다. 이걸 말이 안 되지만 한번 해봤죠. 근데 창살의 그림자가 본존불을 이렇게 불신과 상호를 이렇게 망쳐놨습니다. 이 정도면은 포기해야 할 텐데 끝없이 지금까지 얘기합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거기 뚫려 있으면 뭐가 되겠습니까? 재앙의 문이죠. 재앙의 문. 새들, 너구리들 다 들어오고, 낙엽과 꽃잎이 들어오고 벌들 들어오고. 홍해석 문제 마저 보겠습니다. 참 이쁜 이 돌을 꼭 없애자고 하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증거가 없다? 너무 많습니다. 우선 일본 신사 도리를 모방했다는 건데 이게 도리거든요. 우리나라 홍살문을 생각하시면 똑같거든요, 그게. 근데 대부분 눕기라고 해서 수평 이 부재가 양쪽으로 나란히 쓰는데 이 홍해석하고 어떻게 같아요? 일본 애들이 이걸 본따서 여기를 막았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뭐 비슷하기라도 해야죠. 사슴을 보고 말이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럼 홍해석이 있던 증거, 이 부분 보시면은 이 홈이 파여서 눈이 쌓여있죠. 양쪽이 홈이 파여있고 여기 뭐 이제 이쪽으로 쏟아져 들어간 흙무더기에서 이 잡초까지 돋아났는데 이 햇살에 의해서 요 홈턱이 정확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불국사에 가도 그 비슷한 구조물이 있습니다. 양쪽 기둥에 홍해형으로 걸쳐놓은 이거 안 보이네. 그러니까 일본 그 다음에 그 홍해 파편을 1차 공사 때 수습했다라고 나오거든요. 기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제 그 당시 기술자 토목 기사는 거기 분명히 홈턱을 보고 뭐가 있었을 텐데, 혹이 있었는데 이제 발굴 결과 그것이 나온 거죠. 파편된 게. 그러니까 이런 불국사의 경우까지 참고해서 그대로 다둔 겁니다. 샘물 문제 보겠습니다. 이건 너무나 상식이기 때문에 세상에 우물 위에 집 짓는 바보 있습니까? 신라인이 바본가요? 인류의 건축사 물과 투장사입니다. 차수, 방수, 아니, 기본이잖아. 여기 지금 물이 차면 여기 우리 앉아 있을 수 있나요? 이 건물에도? 사람이 살지 못합니다. 법당, 바당도 마찬가지죠. 그들 말대로 이슬이 맺히면 그 기가 막힌 논리에 따라서 이슬이 맺히 축축하면 방석도 깔지 못하고 절도 못합니다. 고고학적인 증거가 전혀 없죠, 당연히. 왜 신라에는 그렇게 어리석지 않았으니까. 만약에 그들 말씀대로 그 물이 흐르려면은 이런 그 구들 형태가 돼야 할 겁니다. 시굴해 봤습니다. 본존불이 이 주변에 이 앞쪽에 혹시 물이 뭐가 있나 다 팠습니다. 전실 쪽도 다 팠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여기가 거대한 암반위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당연한 것이 물 한 방울 나지 않는 아주 그리고 튼튼한 암반 위에 세워야 저 수천 톤 이상이 넘는 석조 구조물을 버틸 수 있겠죠. 물은 건축물의 수명을 단축하는 상식이죠. 우연히 서산 마애 삼존불로 가는 바로 여기 요사체. 여기 만약 이 도랑이 산에서부터 내려오는 도랑인데 이 도랑이 이 건물 밑으로 흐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건물이 남아나겠습니까? 저는 어려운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 아주 상식을 말씀드리는 거죠. 절곡형, 그 앞에 금시조와 아수라 두상을 꺾어놔야 조화롭다. 아이고. 꺾어놔야 조화롭다. 아주 이 도면 갖고 장난을 많이 쳐왔습니다. 50년 동안 장난이죠, 이게. 볼까요? 아이고야, 이게 희미하네. 이 부분이 주실이거든요. 이 전실을 네모로 펼쳤을 때 바로 이렇게 동일한 원이 발생합니다. 이게 또 너무 희미하네. 이것도 펼쳤을 때 본존불 대자 2개, 12당첩, 3.6m 지름의 원 2개가 만들어지고 이 전실 쪽도 이렇게 생깁니다. 어떤 게 조화로운가요? 면적까지 비슷해집니다. 이쪽 면적과 이렇게 해서 이 모양은 다르지만 이 실제 면적이 빼고 넣고 하다 보면 비슷 대등해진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비염 때문에 발음이 좀 아주 안 좋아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저렇게 두 산을 꺾어 놓을 때 어떤 꼴이 될지를, 이게 당시 일제 때 꺾어놨을 때 여기 꺾여 있죠? 여기 이 공간이 다 죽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사용자 요구라는 건 뭐냐면은 사용자들이 편하게 안전하게 어떤 이 뭔가 압박감 같은 거 느끼지 않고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을 얘기하는 건데, 이 두 산을 꺾어 놓으니까 전체적으로 단순하게 치면은 이 4분의 1 정도의 면적이 주는 거지만 실제로 가용 면적으로는 2분의 1 이하로 줄어듭니다. 이 당장 이 벽체 양쪽에서 이것이 앞뒤에서 막는 형국이 돼갖고 이 부분, 이 부분 여기는 아예 죽었고요. 다 죽은 공간이 되고 이렇게밖에 남지 않습니다. 또 이런 꼴이 되고요. 파사드 정면에 볼 때 얘기가 여기 성전인지 아닌지도 알 수가 없고 다른 조각상들이 보이지도 않고, 그럼 그 당시 이제 이분들이 계속 얘기한 게 앞에 있던 돌 무더기 돌담이 꺾여 있었다 그런 얘기를 계속 해왔습니다. 양쪽. 아까 보셨듯이 그 인왕상 머리 위에 돌 고여놨던 거 보셨듯이 이게 자꾸 무너지니까 그 당시 분들이 안타까움에 그래도 힘을 써서 돌들을 갖다 계속 갖다 받쳐놓은 겁니다. 기와장을 점토로 해가지고 이렇게 받쳐놓기도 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구조물이 아니잖아요. 임시방편이죠. 일반 민가의 돌담도 이렇게 이쁘게 쌉니다. 근데 신라인이 최고의 성전의 돌담 이렇게 쌓겠어요? 그 뒤쪽을 보겠습니다. 이제 그 뒤쪽에 두 상이 있었다는 얘기니까 이 상태입니다. 이게. 어떻게 그 판석을, 조각상의 판석, 두 신중상의 판석을 거기다 세울 수 있었겠어요? 이쪽에 있던 것이 넘어가니까 급히 싼 겁니다. 그러면 그 전개형이 아무런 증거도 없이 했냐? 여기 보시면 이 문턱이 있습니다. 앞쪽에 돌 석재로 문지방이죠, 일종의. 전실 경계선, 펼쳤을 때 그 경계선에 있던 석재입니다. 이게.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원을 똑같이 얹으면 정확히 그 밑선에 다 닿습니다. 당시 공사 너무 잘한 겁니다. 시간이 얼마 지금 되나요?
네, 10시 10분입니다.
너무 빨리 했나? <laughs> 예.
2번까지 끝나신 건가요?
여기 일출 얘기만 잠깐 더 하겠습니다. 짤막하게. 하도 신화가 돼 있고 저부터도 어렸을 때 그 국어책에서 배우면서 너무 신비했고 아마 우리 국민들 중에 그 얘기를 모르는 분이 없지요? 예, 짧게 아주. 예.
이건 명백히 식민사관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전혀 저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옛날 문헌 모든 자료 다 뒤져도 없죠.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옛날 문헌을 찾아서 근거를 내야 돼요. 근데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말로만 그랬다죠. 뭐 일본은 나라가 태양의 나라라는 것은 뭐 태양의 제국 영화도 있었고 다 아시죠. 거기에 일본 고대 신화가 있습니다. 아마테라스 오미가미. 이 태양 신앙을 저토록 구체화시킨 나라 아마 일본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도 그 이세신궁의 그 식년제는 잘 아시죠? 건축하시는 분들은. 살아있는 신입니다. 지금도. 거기서는 이렇게 해맞이를 합니다. 태양의 신이니까. 일본 태양이 돋는 나라, 우리 아자태자 그린 쇼토쿠태자 수양제한테 편지를 보냅니다. 해 뜨는 나라의 황제가 해 지는 나라의 황제한테 편지를 보내놓으라. 수양서 책에 실려 있습니다. 그 정도로 자기들을 해와 동일시했습니다. 일장기도 마찬가지죠. 대일여래, 부처님 중에도 유독 대일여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태양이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 깃발 아래 세금도 냅니다. <laughs> 납세봉공. 태양으로 전 국민을 꽁꽁 묶습니다. 총동원이요. 근데 바로 그 태양신이, 그 태양신이 자기들이 새로 개척한 또는 점령한 남의 나라에 일제히 진출합니다. 모든 곳, 필리핀, 대만, 만주, 우리 뭐 괌할 것 없이 일단 일본의 세력이 들어가면, 일제가 들어가면 첫 번째 하는 게 신사와 신궁을 세우는 겁니다. 이건 서구 열강이 기독교를 앞세우고, 그러니까 교회 짓고 성경책 들고 똑같습니다. 여기 어디 갔습니까, 이게? 여기가 남산입니다. 남산에 있는 우리 남산의 소위 조선 신궁 백몇십 개가 있던 이 땅에 그 대표적인 신사인데 그 격이 높은 곳을 신궁이라고 합니다. 조선 신궁. 이렇게 남부 이 우리 김구 선생이 어린이 그 남대문 쪽에서 올라가는 건데요. 하늘에서 보니까 이렇게 끔찍하게 남산 전체를 두 토막 냈습니다. 어쨌건 여기 신사에 모시는 신이 대부분 천조 대신 바로 우리는 여기 가서 징용을 가든 뭘 하든 가서 저 태양신한테 경배를 해야 했고, 일장기, 이게 욱일승천기인데 잘 안 보이네요. 저 일장기 아래 지원을 해서 대동아 전선에 끌려갔습니다. 아침마다 천황폐하가 있는 그 아침 해가 뜰 때 궁선을 향해서 멀리 절을 하게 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 이 석굴암과 본정, 이 동해 일출 햇살을 연결짓는 얘기가 튀어나옵니다. 그들이 이 석굴암을 보려고 올라가서 가장 감격한 게 석굴암이 아니고요. 갑자기 넘어가니까 생각지도 않게 일본해가 있는, 일본해, 동해가 아니라 자기네 바다가 있는 거예요. 데라우치 총독도